아, 이런 심플한 게임이었는데.
소환사님의 게임을
벌써 새벽 세 시 사십 분이야. 왜 이렇게 안 피곤하죠 오늘? 모데칸이죠. 한동숙의 새로운 새로운 챔프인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렐리아가 많이 당황스럽긴 했을 거야. 이렐리아 되는 상상하면서 궁 착 한 다음에 착착착착 들어가서 씨발 착착 착착 double kill, triple kill, 아 quadra kill, pentakill 딱 하는 상상했는데 어림도 없지 씨발.
밤새 친구 속이 따면 피곤하지 않다.
모데카이저가 머리꾸댕이 잡고 끌고 와서 방에서 싱벌로 하면서 존나 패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대국밥 예언 과연 이번 판도 뜨끈할 것인가?
어림도 없어. 어디 모데카이저가 있는데 들어와서 한타를 비빌라고 말이야 임마. 어림도 없어. 진실방으로 바로 끌고 갔지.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따가워. 어 씨발 따가워. 왜 이렇게 따가워?
한동숙 화이팅!
아 씨발. 아! 와! 와!
아군이 당, 아군이 당했습니다.
탑차이.
아 너무 아쉽다. 어? 어? 팔각만 안 줬어.
언제 나와요?
마나 없거든? 너 뭐, 뭐 달라? 좀 세네 씨벌? 아.
잘났다고 한다.
아,
아니, 아니, 다 내셔라고 했는데, 채팅창에? 다리는 내셔부터라고 다 그러던데? 뭔 누가 내셔? 다, 다 내셔라고 하더만, 채팅창. 아니, 다리는 내셔. 다 내셔랬는데? 나이스! 와, 씨발, 이 새끼들 잘한다, 쟤네. 아니, 이걸 역해가. 아. 아, 얘네 왜 이렇게 잘해? 아, 농담 안 하고? 아니, 저게 살아?
이번에 내셔라고 한 놈들 싹 다 쓰네.
아, 왜 이렇게 잘해, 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풀까지 써야 돼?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저 정말 잘 생각해봐. 평소에 칼리스타 하는 걸드들
아니 저걸 나이스 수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씨발 다 피했는데 이거? 아니 못 이겨 내가. 나이스 잡았다 그래도. 그냥 깡딜로 뺐다.
당했습니다.
꺼져. 근데 너무 매서워 움직임이. 존나 잘 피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야 이 차까지 왜 주는 거야? 아니 이 와중에 씨발 빼고 말하고 정글 도는 거 싫어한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뭐해! 아니 진짜 뭐해! 멘탈 나갈만해. 씨발 개 찍혔어 이거 아파트. 아 수은 칼리 수은 나왔다. 씨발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 됐다.
파이팅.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당게 맞아. 아 누구야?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존나게 못 떴다. 씨발 정신승리라도 좀 하자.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에이스면 져야지.
억제기
게임 노래를 틀고 마로 찍혀야 합니다.
아 씨발 그것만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